네, 귀가
배터리 없어요.
배터리 없다.
어딨지?
배터리 없어요.
이거 이펙트 있는데 재밌는 거 많다요?
뭔데?
어, 뭐지? 이거 있어요. 여러분들 웃긴 거 많죠, 여기. 됐다.
오,
고양이 소리를 움직여보래요. 오, 왜 이래?
오, 오,
아, 나 술 취한 것 같아.
오.
아, 맥주 한 잔 먹고 이럴 일이야? 아. 자, 봐. 이거, 어, 이거다. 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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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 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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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 쟤 좀 봐. 웅성, 웅성, 웅성. 이건 뭐지?
정지시키려면 누르세요. 근데? 뭔 말이야?
이건 뭐지? 아니!
오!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자네
어, 오로라다.
지나온 세월이
후회를 말아라.
말아라.
어?
오, 뭐야 이거?
딴딴딴딴딴 찌 안녕하세요.
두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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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치 두치 세치 넷치 뿌꾸 빠 뿌꾸 빠 지두치 세치 넷치 뿌꾸 뿌꾸 빠 빠.
찌드 찌드 찌 아찌드 찌드 찌드 찌 뿌꾸빠 찌 찌 뿌꾸빠 뿌꾸빠 찌드 찌드 찌 뿌꾸. 어, 이거 뭐 숨 잘 버리겠다. 이런 거 힙한 거 해줘야지. 이런 거 있잖아요. 뎁 이런 거. 뎁 뎁. 자,
귀신이야? 이거 뭐야? <laughs>
태관님 미모가 물 오르는데요.
오,
태관이 형 미모가 염색하고 나서 태관이 형 미모가 물 오르고 있어요.
염색 지우면 끝나는 거야?
아니요. 당연히 아니죠. 어, 이거
야, 배터리 다 된 거 같은데?
배터리 다 되면 꺼지지 않을까요? 어?
그니까.
크로마키다. 유튜버 같지 않아요?
크로마키 뭐야?
뒤에 이렇게.
오, 뒤에가 없어지는 거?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경민이 배경화면 되는데?
여러분들 이게, 하, 이게 하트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아, 나도.
아, 너도 해.
나 안 껴줘.
여기 유튜브, 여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 하트라는 건데요. 잘 보이세요?
손가락 하트,
하트, 하트,
이게 뭐야?
하트, 하트.
하트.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제발 받아주세요.
모르겠어요. 다 주세요. 웃긴 거 없나? 어?
뭐, 뭐야? 난 안 돼? 넌 돼? 넌 안 돼?
나 왜 안 돼? 형이 뺏어갔다. 어?
<laughs>
어? 아, <laughs> 귀여워요. 다 했네. 뭐 할 게 없네. 이거, 이거, 이거 나와줘.
그러게.
어우, 전자도.
치아 너무 잘 보이는데?
그러게.
곤드레, 만드레.
야, 이거 치열이 너무 보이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그쵸?
어, 치열 좋다?
교정했는데 교정 잘 안 되는 케이스. 우와.
오, 뭐야? 오, 얼굴이 안 나오고 이상한 데만 나오네.
그러게, 뭐가 나온 거야?
어, 됐다. 이렇게 하나 나온다.
구민이 형이 동영상을 보냈대요. 자, 오케이.
씹어. 말할 때마다 돼, 돼지는 없나?
돼지는 없을걸요?
뭐야, 말할 때마다 움직이네?
아, 이제 그만할까요? 우리 가야 되지? 여러분들 이제 인사드릴게요. 우리 이렇게 정신없게 인사드릴게요.
움직여버려.
수고하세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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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케이. 갈게요. 빠빠잉.